안녕하세요. 코리아 나라장터 엑스포에 나와 있는 BRANDTV 리포터 박보미입니다. 여러분, 작은 고추가 맵다는 말 다들 아시죠? 대기업들 사이에서 자신들의 능력을 힘껏 발휘하고 있는 우수 중소벤처기업들이 한 곳에 모여있다고 해서 제가 그곳에 와 있습니다. 그 화제의 현장 속으로 저와 함께 가보시죠. 네, 저는 지금 주식회사 그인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주식회사 그인 이름이 좀 생소한데요. 회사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저희 주식회사 그인은 이제 그래픽을 기본으로 해서 안전이나 여러 프로그램들을 혁신적으로 뭔가 바꾼다라는 취지에서 만들어진 이름이고요. 저희 회사는 뭐 건설 현장의 안전체험장이나 디자인 연구소, 그 다음에 뭐 준공 사인물, 이제 금속 구조물 중심으로 사업 진행을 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네, 뒤쪽에 나와 있는 흡연 부스 좀 낯선데요. 저처럼 낯선 분들을 위해서 소개 한번 부탁드릴까요?
기존의 흡연 부스들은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환풍기를 이용해서 바깥으로 그냥 단순히 뽑아내는 방식의 흡연 부스이기 때문에 그 비흡연자들이 간접 흡연에 쉽게 노출될 수 있는 부분, 맹점이 분명히 있거든요. 근데 이번 작년부터 발효된 금연법의 취지 같은 경우는 간접 흡연을 방지하는 게 가장 중요한 원칙이기 때문에 저희 흡연 부스 같은 경우는 내부 순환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비흡연자들의 간접 흡연을 방지함과 동시에 흡연자들도 간접 흡연을 동시에 할 수 있는 부분들을 최소화시킬 수 있는 부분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식회사 그인에서는 흡연 부스뿐만 아니라 다양한 사업도 활발하게 진행 중이시라고 들었어요. 어떤 사업들이 있는지 소개 부탁드릴까요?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이제 주력으로 하고 있는 것들이 이제 준공 사인물이나 광고 사인물을 이제 위주로 많이 진행을 하고 있고요. 건설 현장에 이제 안전체험장, 감성체험장, 어린이 체험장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이제 안전시설물에 대한 필요성에 대해서 좀 많이 부각의 필요성을 많이 느끼고 계셔서 그쪽으로 진행을 많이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가 기대되는 주식회사 그인, 그 향후 비전에 대해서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지금 사회 추세나 전 세계적인 추세가 이제 금연에 대한 열풍이 강해지고 있는데, 그러니까 무조건적인 금연을 하기보다는 어떤 최소한의 흡연권을 보장하면서 흡연권을 주장하는 게 원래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또 그런 목소리들이 지금은 많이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많은 흡연자들과 비흡연자들이 같이 공존하면서 서로 피해 입지 않으면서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사회구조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 가장 큽니다.
지금 어떤 남자분께서 흡연부스에서 담배를 한 대 피우고 나오셨는데요. 정말 신기하게도 담배 냄새가 전혀 나지 않습니다. 지금까지 저와 둘러본 주식회사 그인 어떠셨나요? 엑스포에서 가장 인기 있는 회사인 만큼 정말 재미있는 시간이었습니다. 이 밖에도 궁금한 점 있으시면 지금 바로 엑스포로 놀러오세요.